시국이 어렵습니다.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어, 내일 새벽에는 서초동에 있는 사랑의 교회에서 여호수아회 구국기도회가 있습니다. 어, 최양숙 목사님하고 어, 백인숙 전도사님이 함께 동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지 아니하면 어, 안 될 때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시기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조찬 기도회 마치고 난 다음에는 임실 테마파크에서 열리는 그 브이아이피 사업자 초청 특별 세미나가 있습니다. 거기도 동참을 하고 올 계획입니다. 제가 이 믿음이를 만나고 난 다음에 정말 하나님께서 각별한 지혜를 자꾸 주셔서 이런 시간을 가지게 되어지는데, 이 사업은 날이 갈수록 번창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주지시키고 싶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여러 유명한 식품회사들이 있는데 계속해서 런칭이 되고 있거든요. 특별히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대학생들이나 젊은이들 그 기호에 맞는 식품들이 런칭이 되고 있으니까 어, 물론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확산이 돼야 되겠지만 이 파급 효과는 젊은이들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도 나이가 칠십이 넘다 보니까 큐알코드 아무리 활용하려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자녀들에게 맡기면 너무 손쉽게 큐알코드를 통해서 모든 정보도 알아내고 어떤 혜택과 어떤 식품들이 있으며 그리고 소비를 했을 경우에 어떻게 수당이 주어지는가 하는 데 대해서 훤히 꿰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려워하지 말고 자녀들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그들의 도움을 청하면 자녀들도 기분도 좋을 거고요. 보람도 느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런칭된 그런 식품들이 있어서 어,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우리 믿음이를 소개하기가 훨씬 더 좋아진다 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특히 그 젊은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떡볶이 있죠. 신화 폭풍 떡볶이라고 어, 재미도 있고 또 식사 대용으로 등산이나 캠핑을 가서 그 종이 컵라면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 떡과 양념이 어, 일심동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부부도 아닌데 떡과 양념이 그냥 하나가 되어서 정말 맛있는 떡볶이로 정평이 나 있는 그런 식품입니다. 음, 젊은 친구들은 뭐 어른들보다 더 좋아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또 감사한 것은 해남에서 그 호박고구마, 꿀고구마가 이렇게 런칭이 되었어요. 어, 역시 피비는 칠십 퍼센트고요. 아까 말씀드린 떡볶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사업하는 데는 <clears throat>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제 그저께인가 이, 삼 일 전에 이렇게 런칭된 <coughs> 한국에서는 가장 큰 만두 회사입니다. 삼십수 년 된 그런 주식회사 푸드웨어에서 해밀 송송만두라고 육 종이 이렇게 런칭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아닌 말로 한 달 동안 이렇게 간식만 사 먹어도 뭐 오만 원, 십만 원씩 충분히 매출이 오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소비자가 늘어나는 만큼 구 대까지 골고루 이 퍼센트의 그 피비가 수당으로 나오는 것이니까 사업하기는 정말 너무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 어저께 줌 미팅 때 대표님이 말씀했듯이 일 년 후에는 거의 대다수의 식품들이 믿음이를 통해서 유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정말 신뢰할 만한 대표님이기 때문에 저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밤에 갑자기 이렇게 시간을 가지게 된 것도 내일 백 명 넘는 그 브이아이피 사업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시간을 가지게 될 텐데 그 자리가 더욱더 효율적으로 모든 분들이 이렇게 의욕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짧은 시간이지만 잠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모두 희망을 가지고 이 회사의 대표가 누구나 신뢰할 만한 의지의 한국인입니다. 정말 굴하지 아니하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목표를 세우면 반드시 이루어내는 그런 분입니다. 오 년 후에 이조를 달성하겠다라고 목표를 세워놨는데 뭐 칠 년 후면 삼 조까지 무난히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대기업으로 분명히 성장할 겁니다. 지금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꾸준히 시스템대로 동참하는 사람들은요, 이 년 후부터 활짝 웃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 기대감을 가지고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들에게 이 정보를 나눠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 연합기독교 방송 임원들 그 송년회 모임이 있었거든요. 조촐한 식사 시간이었지만 이 년 전에 몽골에 함께 선교 갔던 그 팀들이 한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제가 현재 힘쓰고 있는 이 믿음일이 어떤 회사인가에 대해서 어, 소개를 했더니 굉장히 관심을 갖고 듣더라고요. 그래서 그 단톡방에 내가 어, 비전 제시한 것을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라 그랬더니 모두 다 어, 귀담아 듣고 한번 눈여겨보겠다라고 약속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저는 그분들이 함께 이 년 후에 웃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전했습니다. 저녁도 맛있게 먹고 왔고요. 아무튼 우리 모두가 다 가까운 이웃들에게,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들에게 널리 널리 이 정보를 나눠줘서 함께 웃는 그날이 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그렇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